이번에는 정말 미친 지속력. 장난 아니죠? 이거 봐요.
와우.
와우. 깨진 데가 하나가 없어요.
와우. 한 달 됐나? 한 달 하.
한 달 넘었지. 7월 2일.
어.
내가 이 손가락으로 영상 뽕 뺐어.
5주? 아, 뽕 뺐어.
<laughs> 산도 가고.
이러고 산도 가고. <laughs> 다 했네, 다 했.
네, 해보겠습니다. 와, 진짜 대박이다. 아니, 보니까 너랑 네일 한 지 7년이 된 거야.
진짜.
한 100가지 하지 않았을까, 우리? 그거 영상 이렇게 타다다다다닥 해가지고 올리려고 하는 진짜 못 뛰게. 알지?
예전에 했던 거.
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.
정말.
와우.
야. 아니야, 네 번째 힘들어, 이게. 아, 나 진짜 풀스톤. 아니야, 풀스톤 말고 좀, 플랫한 걸로 해야 돼.
그냥 동그란 걸로만.
이게 잡았을 때 불편해.
막 크게 튀어나온 거 말고 동그란 것만.
뭐, 이거 좀 납작한 거 있으면은 그것도 괜찮다. 근데 확실히 나 그거 샀거든. 그 약간 헤어라인 색칠해주는 거 이니스프리 그거 사니까 좀 덜 신경 쓰여.
어.
그거 약간 색채가 좋은 거 좋은 듯? 약간 여기 라운드 이런 데 살짝 이렇게 색칠하니까 좀 아, 그러니까 메꾼 거야?
여기 옆에 나도 메꾼 거야.
나도 메꿨어.
메꾼 거야.
<laughs> 메꾸니까 훨씬 좀 자신감도 생기고 약간 얼굴도 좀 약간 굳이
맞아, 맞아. 확실히 얼굴형이 동그랗게 예쁘게 보인다고 해야 되나?
사진 찍으면은 좀 그런 거 있어서 굳이 그래서 문신할 필요 없을 것 같더라고.
응. 아, 문신하면 혹시나 이게 염색을 뭐 밝게 할 리는 이제 거의 없겠지만 좀 그게 부자연스러운 게 보이더라고.
좀 부자연스러울 것 같아. 그치. 맞아, 맞아. 아, 근데 세연이 만나러 가는 거 치고 좀 오늘 예뻐. 좀 심하게 예뻐.
아, 오늘 예뻐?
남자 만나야 되는데.
또 마스크 또 벗으면 또 입술만 또 없어 또.
아, 너무 웃겨.
토인이야 토인.
나 요즘에 속눈썹 안 붙여가지고. 아니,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좀.
응. 근데 안 붙인 게 언니 난 더 예쁜 것 같아요.
그래? 그냥 이제, 이제 남자를 위한 노력하지 않겠어. 잘 보이려고 속눈썹도 풀 장착했지만.
아니 남자들 속눈썹 안 붙인 거 좋아해.
아, 그래?
어.
근데 약간 사진 찍으면 또렷한 느낌이 나오니까. 근데 그랬는데 이제는.
30분 일찍 일어나.
뭘, 왜?
아 그래서 눈화장을 하라고.
아, 눈화장을 하라고? 아니, 왜 조명이 이쪽이 더 예뻐.
어, 조명 켰나?
어딨어? 아, 그래. 야, 이거 왜 잘라줘? 나 진짜, 아, 진짜 너 너무하는 거 아니야?
저 또 칸이 있는데.
이거 대박이다.
조명도 4개나 뭐 어쩌고저쩌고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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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이.
일단 우리끼리 해야지 커피 감성이.
그렇지, 그렇지, 그치, 그치. 나 너무.
이 정도 돼야 되나? 아, 근데 내가 아쉽게도 삼각대가 부러져갖고 내가 들고 일을 할 순 없잖아.
<laughs> 이거 어떻게 해? 아, 이거 대박이다. 이거 약간 이거를
또 남아줄 것 같아요.
이게 뭐 요즘에 그 뭐 스타일 멋있으니까 뭐 있더라? 요거 뭐야? 자석 같은 거는
언니 자석이 궁금했으니까 자석 한번 해봅시다.
그래, 자석 한번 보여주세요. 네, 사장님, 자석 한번 보여주시죠.
자석 제
이게 또 신상.
왔다 갔다 하면은 자석 느낌이 싹 달라.
오, 이게 뭐 이게 네일 방송인지 뭔지 모르겠는데. <laughs> 오, 얼굴이 나올 건 아니고.
이렇게 이렇게.
우와. 우와, 신기하다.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 넣을까?
색깔 뭐 하고 싶어요? 이거 말고도
아, 색깔. 색깔 약간 이런 요거 아니면 이런 거. 이렇게. 그치.
또 은색 한번 가줘요?
은색 한번 합시다. 네네네.
이름이랑 걸맞게.
아, 그러니까 은 비트잖아요? 비트 주세요.
은비트니까. 네, 오케이.
아.
그러면 두 개씩 넣을까요? 그냥 프렌치 깔끔하게 자석으로만? 끝?
네. 프렌치 자석? 프렌치 아니 저 full white French에 자석은 풀로?
프렌치를 하고 풀. 응.
어, 그렇지.
그거를 한 손에 두 개씩?
그래?
얘는 안 돼요.
네.
잘 먹겠습니다.
네.
크로와상 같아.
그래. 장난 아니야, 요즘에.
오, 대박이다. 언니 가까이 소리.
근데 맛있어. 괜찮다.
진짜 맛있다.
이거 대박. 빨리 이거 한 입 먹어봐. 크로와상인데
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머리가 좋아.
크로와상 생지를 앞으로 1분 싶어가지고 또 구운 거야. 근데 그 크루아상 식감이 있는데 약간 쫀득하고 바삭한 느낌?
음. 음.
진짜 맛있네.
맛있다.
맛있다.
맛있어.
아니,
되게 바삭해.
바삭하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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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린못?
아니야. 말을 이을 순 있는데 <laughs> 말을 겁나 많이 할 수 있는데 박찬호급으로 얘기할 수 있는데 진짜
음. 너무 맛있나 봐. 콧물 나오네.
아니 생각보다 훨씬 낫네. 나는 줄을 서서
음. 음.
그냥 남들 서니까 그냥 궁금하잖아.
궁금해서 먹구나.
그래서 한번
얻어 걸렸네, 제대로.
맛있네요. 더 사도 되겠다.
이거 하나 얼마요? 3,000?
3,500원.
3,500원? 아, 비싸긴 하네. 반쪽만 줘놓고.
그러니까 하나 더 먹어.
음. 음. 진짜 맛있다.
엄마 한번 먹어보라고 해야겠다. 맛있네.
스펀지 느낌? 먹을 때?
스펀지 느낌?
아, 먹으면 알아.
먹으면 알아? 약간 내가 생각하는 맛일 것 같아. 약간 촉촉한 초코 이렇게 사르륵 해지는 그래. 그 생긴 것도 알아 이거. 아니 지금 <laughs> 가쁜 <laughs> 자, 이거. 자, 이렇게 보여줄게요.
이게 너무 달지도 않아. 내가 이거를 맛있지 언니?
어머, 이건
근데 나 오히려 냉장고에 안 넣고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.
우유랑 같이 먹어도 너무 맛있겠다.
한 번 까면은 한 봉지 다 먹어 이거 진짜. 너무 단 건 안 좋아하는데 약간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완전 완전 신세계인데? 오이시 거.
오이시!
오이시, 아, 오이시. <laughs> 아, そうですか.
오이시 ですね! そうですか?
はいはい. 아, 맞네.
이게 냉장고에 넣어서 먹는 것보다 그냥 빼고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긴 하다.
반짝반짝, 반짝반짝.
이런 파츠들은 아니고 동그란 거?
야, 좀 납작한 거가 없어요? 아니, 납작한 거. 네가 좀 약간 안 거슬리고 좀 약간 좀 플랫한 애들 있잖아요. 아까? 얘 이거 애다. 조심.
얘네 말고 얘네 중에서 봐야 돼.
안돼, 안돼, 안돼. 그냥.
네.
<laughs> 자, 이렇게 여기 이렇게 사 이렇게. 아니, 아니.
대부분 엄지만 스톤 안 붙이던데.
나 왜 이렇게 어색하죠? 이게? 왜 안 맞죠? 두꺼워서 그런가? 나 왜 이렇게 어색하지? 그립을 <laughs> 나 좀
누가 봐도 해본 것 같으면서도 안 해본 것 같은 이 느낌?
그치? 아니 그
이제 시작인데요. 짠.
오.
언니 미안한데 내가 안 보여.
두루루루루룬.
자연스럽게.
네.
자연스럽게. 시. <laughs> 왜 주무시면 고장났나요?
<laughs>
뭐? 자, 너무 들었어. 됐어. 들고 됐어. 너무 들었어. 됐어. 들고 됐어. 들고.